웰빙 well 한방이야기 안녕하세요. 달빛한의원 원장 김동현입니다. 어제는요, 진정한 예가 무엇인가를 살펴보았습니다. 혹시요, 아직도 나에게만 유리하고 좋은 예절을 그것이 공자님의 사상이라고 고집하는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그것은 어제 살펴본 것처럼요, 동양의 경전 중의 경전이며, 동양 사상의 핵심 사상인 주역에서 는 벗어나는 것입니다. 공자는 주역을 해석하신 한 분에 지나지 않는 겁니다. 또한 공자의 사상도요, 원래의 뜻에서 많이 벗어나 통치 수단으로 사용되고 해석되면서 지금과 같이 많이 육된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왜곡된 인간을 억압하는 암흑과 같은 사상이혼통 세상을 지배하는 여 유학의 시대라고 할수 있는 이조 시대에도여 이에 본질을 깨뚫고 이를 이기고 나온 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중 대표적인 분이요. 퇴계 이황 선생님이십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요. 퇴계 이황 선생님과요. 율곡 이 선생님은 동시대를 살았던 분이었습니다. 물론. 퇴계 선생님이 몇십 년전 먼저 태어나셨죠. 그런데 그 당시에는요, 친구 같은 학교 제자가 없었습니다. 누구 밑에서 학문을 하였는가가 곧그 사람의 출신 학벌이 되는 것이 었습니다 그래서 양쪽 제자들 간에는요, 경쟁 의식이 아주 대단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양쪽 제자들이 서로 만나서 서로 자기들의 선생님이 훌륭하다고 주장을 하고 논쟁을 하다가요, 결론을 내리기를요, 야, 그러면 낮에는 다 엄격하게 인격자로 생활들을 하니 밤에 부부관계를 어떻게 하는지를 살펴보아서 어느 선생님이 더 훌륭한 선생님가 결론을 한번 내보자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이 가능한 건요. 예전에는 부부가 방을 매일 같이 같이 쓰질 않았습니다. 안방은 부인만 님께서 차지하고 있었고요. 남편은 바깥사랑채에서 생활하다가요. 부부관계를 갖는 날만 안방으로 들어가서 잠을 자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만 주의깊게 살피면요. 부부관계를 갖는 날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율곡 선생님이 부부관계를 갖는 날이요. 양쪽 제자들이 모여가지고요. 창호지를 침으로 뚫고요. 숨죽이고 살펴보았습니다. 그랬더니요. 이 율곡 선생님의 부부관계가요. 정말 그 당시의 예절에 한치도 어긋남이 없이 아주 엄정한 부부관계를 갖는 것. 예를 들면요, 일곱 선생님께서 잠자리에 들기 전에 말씀하시기를, 부인, 오늘 운우의 정을 나누고자 하오니, 부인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그랬더니요, 부인께서도요, 대답하시기를, 네, 님께서 뜻하는 바대로 하소서, 이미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랬더니요, 일곱 선생님이 다시요, 부인, 옷걸음을 풀어도 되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해서요, 이런 식으로 아주 예절 바르게 관계를 갖고는 끝을 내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서부터 몇백년 전입니까? 당시에 그 죽은 예절, 껍데기만 남은 예절이 유학이 온통 세상을 지배하던 사회에서 이 얼마나 그에 걸맞는 사표에 해당하는 행위입니까? 하, 이를 보고요. 양쪽의 제자들이 모두 탐복했습니다. 정말 밤낮이 한 치의 다름도 없는 훌륭한 이해 선생님이라고 모두들 결론을 냈습니다. 그래서요. 일곱 선생님의 제자들의 의기양양하고요. 퇴계 선생님의 제자들은 이미 풀 죽은 모습이었습니다. 왜냐하면요. 퇴계 선생님 평소 행동을 보아서는 이런 식으로 부부 관계를 갖진 않을 것 같은 느낌을 갖고 있었던 겁니다. 과연 양쪽 제자들이여 퇴계 선생님이 부부관계를 하는 걸 보았습니다. 그랬더니요. 이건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온갖 해오리와 광풍이 불어잡히는데요. 그곳엔 단지 살아있는 지극히 건강한 암수 두 마리만 있었던 것입니다. 그 당시에 제자들이여 차마 다 보지를 못했다고 합니다. 그 후에요. 퇴계 선생님의 제자들이 얼굴에 먹구름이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 당시 그 껍데기만 나온 유학이 인간을 이해라고 확누르던 세상에서요. 이와 같은 일이 벌어졌으니요. 그래서 퇴계 선생님께서요. 제자들이 그 얼굴에 먹구름을 보고 어느 날 물었습니다. 너희들 요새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느냐? 그래서 제자들이 그간의 일을 사실 짓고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퇴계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뭔지 아십니까? 대세님께서 말씀하시기려, 율곡이 음양, 교합의 위치를 아직도 모르는구나. 율곡은 필히 자식이 없을 것이다. 그 당시 율곡 선생님은 아주 젊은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율곡 선생님은 평생 결국 자식이 없었고요. 당시에는요, 이것처럼 부모에 대한 불효가 없었던 것입니다. 조상에 대해서 큰 두려를 한 셈이 되었고요. 결국, 일곱 선님의 양자를 들여서요, 쓸쓸한 생을 마감하였다고 합니다. 자, 정치자 여러분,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이 말의 의미를 제가 되새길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정치자 여러분들이 각자 되새기시면서요, 각기 새로운 해석을 하시면 될 것이라고 봅니다. 주역에서 말하고 있는 예의 근본의, 음향의 근본으로 돌아가세요. 기쁨의 만남이 양쪽이 모두 기쁘어서 만나는 것, 그것이 예라는 본질로 다시 돌아가면요. 시대가 변하고 상황이 변하고 세대가 변했다고 해도 어떠한 만남에서도요. 그에 걸맞는 이해가 창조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목소리>